일로 오세요. 자, 심사위원님 소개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2024년도 도하은혜교회 장기자랑대, 제가 여러분들한테 사회를 좀 맡기려고 했는데 누가 한번 사회 멋지게 해볼 사람 없어? 아, 이성범. 나와서 좀 뭔가 애드립도 하고. 자, 우리 심사위원님 소개하세요. 심사 기준 이런 거 소개하세요.
혹시 심사기준 한번 펴주실 수 있습니까? 휴대폰에 이게 안 들려가지고. 안 들리십니까? 심사 기준을 목사님 카톡 보내시면 되는데.
아니, 거기 종이에도 써 있어요. 종이에. 심사 기준 종이에 써 있습니다. 자, 심사위원 몇 분이신가요? 자, 세 분. 세 분. 자, 나가시죠. 박수!
네, 안녕하십니까. 2024년 성탄절 장기 자랑 대회 MC를 맡은 지원소대 일병 이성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수도군단 포병여단 757 대명교회를 담임하는 김욱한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온누리교회에서 군선교팀을 담당하고 있는 안상헌 장로입니다. 네, 오늘 장기자랑 대회 심사 기준이 음악적 기량이 40점, 표현력 감정 전달이 30점, 창의성, 독창성 30점, 이렇게 해서 100점 만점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심사 기준을 정했는데요. 저는 좀 재밌게 잘하시는 분한테 점수를 많이 주고 싶습니다.
네, 이군단 특공연대 정훈장교로 근무하고 또 육군본부에서 근무한 후에 전역하고 이제 오늘 여러분들을 이렇게 축복하기 위해서 같이 온 정광열 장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장로님 뭐 한다고요? 표현력과 감정? 재미있게는 여기 저기 없는데? 항목이 없는데?
아, 그건 심사위원 재량이에요, 재량.
이런 준비한 사람들은 재미있게 보다도 여기 표현력, 창의성 이런 거 중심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laughs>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의 재능과 끼를 충분히 잘 반영해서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네, 동성대팀의 김동수 집사입니다. 저는 뭐 잘하는 거 봐서 저한테 아부하시는 분한테 점수를 안 주고 <laughs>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한테 점수를 후하게 주겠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저희 시작하기 앞서서 네, 그렇습니다. 먼저 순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발라드 팀이 3팀, 그리고 댄스 팀이 1팀. 네, 그렇습니다. 아주 강렬한 도하중대 최고의 댄서가 지금 와 있습니다, 이곳에. 네. 그리고 우리 도하중대 밴드부 다 마지막을 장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직 순서를 못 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깐 짧게 저희 도하중대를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이거를 보시는 동안 저희는 저희끼리 순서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대한민국 육군에서 저희가 한미연합훈련을 할 때 와서 찍어준 아주 이제 조회수 굉장히 높은 그런 영상입니다. 조회수가 지금 와 16만 회면 16만 회. 네. 혹시 이거 소리 잘 들립니까? 들립니다. 네. 네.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뒤에 불 꺼주실 수 있으면 불 좀 꺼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한번 소리 올려줄래? 발라드 팀 대표 한 두 명만 나와주세요.
대한민국 전방에 위치한 해병 연수는 이른 새벽 오늘도 장병들이 훈련을 위해 피곤한 몸을 일으킨다.
가위바위보.
오늘 훈련하고 내일 복귀합니다. 새벽부터 일어나는 것이 쉽지 않지만 마지막 훈련을 마치고 복귀할 마음에 부지런히 움직여본다.
혹시 오늘 어떤 훈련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예, 오늘 일단 실시하는 훈련은 교절이라는 일종의 뗏목 같은 것들을 이어붙여서 강을 전차들이나 다른 차량들이 쉽게 건너갈 수 있게끔 다리를 건설해주는 그런 훈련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오늘 마지막 훈련이라고 들었는데 맞어요?
아, 예. 이제 가야죠.
해가 채 뜨기도 전에 진행되는 아침 점호.
오늘 오후에 훈련 끝나면 지금 그 군장 보내야 되니까 텐트로 가서 이따 군장 넣도록 하자, 알겠지? 네. 실시.
주둔지 막사에 있었을 때는 이렇게 편한지 몰랐는데 이렇게 2주 동안 텐트와 침낭 속에서 자보니까 그 막사가 얼마나 편했는지 그 중요성을 깨닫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혹시 군생활 얼마나 하고 계십니까?
올해 10월 전역을 해서 7개월 남은 것 같습니다.
7개월 남은 소감. 오늘 진행되는 훈련은 한미연합 제병협동 도하훈련. 전시에 임진강의 다리가 모두 파괴된 상황을 가정해 기동부대가 도하할 수 있는 다리를 건설하는 훈련이다. 07시 20분. 잠시 후 시작되는 훈련을 위해 총기를 불출한다. 전투조끼와 방탄 헬멧을 결속해 단독 군장을 완성하고 훈련 상황에 맞춰 화생방 보호의까지 확실하게 착용한다. 이제 훈련장으로 출발할 시간이다.
오늘 마지막 날이다. 끝나서 복귀할 때까지 계속 안전을 지키면서 임무 수행해 주기 바랍니다. 알았죠? 네. 준비! 네! Full speed! Let's go!
훈련을 위해 임진강으로 향하는 장병들. 출발 전 교량 가설보트를 조립하고 훈련 중 문제가 생기지 않게 엔진을 점검한다.
오늘 이제 드디어 마지막 훈련인데 오늘 모두 다치지 않고 또 잘 끝난다는 각오로 임하겠습니다.
밤새 차가운 강가에 정박되어 있던 교량 가설보트에 무리가 가지 않게 천천히 엔진을 가동시킨다. 태극기를 가장 잘 보이는 곳에 게양하고 기다리고 있던 장병들이 승선하면 모든 훈련 준비가 끝난다.
드디어 시작된 훈련. 임진강의 차가운 바람을 뚫고 대한민국 육군과 미군의 교량가설보트가 하나 둘 모이기 시작한다. 즉시 대형 차량 운전병이 무게 5.4톤, 길이 6m에 이르는 교절을 운송하여 강 위에 떨어뜨린다. 이 교절들을 이어붙여 완성시킨 길을 부교라고 부른다. 이어서 교량 결착병들이 펼쳐진 교절 위로 신속하게 올라타 보트에 고정시키면 보트 운용병이 교절을 하나 둘 옮기기 시작한다. 이번 훈련은 미군과 함께 진행하는 만큼 그 어느 때보다도 상호 간의 협동심이 중요하다. 양국 공병들이 수신호에 맞춰 두 개의 교절을 가까이 이동시키며 신속하게 교절 결착 작업에 돌입한다. 이제 모두의 힘이 가장 필요한 시간. 교절을 잇는 동안 양교절이 멀어지지 않게 서로 넘겨받은 줄을 힘껏 당기고 티렌치로 연결부를 조여 교절을 단단히 결속시킨다. 오늘 훈련은 교절을 옮겨주는 차량이 강가에 진입할 수 없는 상황도 가정해 시누크 헬기가 교절을 운송하는 훈련도 기다리고 있다. 헬기 운송 간 교절이 떨어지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에 단단하게 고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결속이 완료되면 신속하게 강으로 이동해 안전하게 떨어뜨린다. 헬기가 운송한 교절은 자동으로 펼쳐지지 않기에 수동으로 해체 작업에 들어간다. 이어서 남은 교절들을 모두 이어붙이면 훈련이 시작된 지 3시간 만에 임진강을 건널 수 있는 180m 안팎의 다리가 완성된다. 완성된 부교에 가장 먼저 발을 디딘 건 화생방 제독 차량이었다. 화생방 제독이 끝나고 장갑차와 전차, 그리고 대공포 1000호, 지대공 미사일, 천마 등이 도하하며 한미장병 470명이 참여한 대규모 훈련이 끝이 났다.
훈련을 끝낸 장병들이 화생방 보호의와 단독 군장을 홀가분하게 해제한다.
오늘 훈련 우리 용사들이 지시에 맞게 빠르게 움직여준 결과로 좀 잘 끝난 것 같습니다. 미군도 굉장히 흡족했고 저희도 중대장님도 다 만족스러운 훈련이었지 않나 싶습니다.
13시 30분 드디어 휴식을 취하는 장병들. 오늘은 후식으로 라면이 제공됐다.
자, 어떠십니까?
와, 진짜 맛있습니다.
평소에도 흔히 먹을 수 있는 라면이지만 고된 훈련 끝에 먹는 것만큼 맛있을 수 없다.
진짜 훈련 끝나고 먹는 라면이 진짜 꿀맛입니다.
전시는 라면 후에
훈련 마지막 날 아닙니까? 돌아가실 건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드디어 드디어
훈련은 끝이 났지만 마지막으로 할 일이 있다.
혹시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십니까? 지금 이제 교절이랑 PEB 회수하러 갈 것 같습니다.
바로 강 위에 건설한 교절을 회수하는 작업이다. 해체도 조립만큼 쉽지 않다. 교차로 이어진 교절을 단차를 맞춰가며 해체한다. 해체하는 동안에는 미군과 패치를 교환하기도 한다. 성공적으로 해체한 교절은 다시 차량에 올리기 위해 강가로 향한다.
해체 작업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점이 뭔가요?
이제 서로 단차가 안 맞으면 이제 연결 해제하기가 힘든데 그럴 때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네, 오늘 임무 관련해서는 정말 성공적으로 연결했고 생각보다 빠르게 다리를 연결할 수 있었습니다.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한국말을
한국에서 태어났습니다.
3, 2, 1,
15시 정각. 교절 회수 작업까지 모두 안전하게 끝이 났다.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개인정비 시간이다.
지금 개인 정비 시간인데 뭐 하고 계십니까?
지금은 짐 정리하고 핸드폰 하고 있었어요.
혹시 여자친구 있으십니까?
오늘은 훈련 마지막 날인 만큼 중대원 모두에게 특식으로 치킨과 피자가 제공됐다.
여단장님께 한마디 하시죠. 물론 지금도 만족하지만 조금 더 주신다면 저희가 다음 훈련 때도 이것보다 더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여단장님 휴가 선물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저
공병으로서 가장 필요한 항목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시작했으면 끝을 보자는 그런 마음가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른 보직을 맡고 싶다거나 그런 적은 없으신가요?
다른 보직에 비해서 성취감도 좀 더 높은 것 같고 얻어가는 것도 많은 것 같아가지고 그런 생각은 안 해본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본인 융침대랑 짐을 다 싼다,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저녁 정모가 끝나고 장병들 모두 취침을 위해 침대 위에 자리를 잡았다.
수고하겠습니다.
약 2주간의 훈련이 끝이 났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한국군뿐만 아니라 미국군이 훈련하는 걸 또 보고 같이 경험함으로써 실제 전쟁이 났을 때도 이렇게 같이 믿으면서 나아갈 수 있다는 걸 느꼈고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하기도 하고 춥기도 했지만 이제 점점 적응되면서 옆에 전우 동기들과 더 끈끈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
임진강에서의 마지막 밤, 그렇게 도하중대의 하루가 지나간다. 열흘간 진행된 한미연합 FS 타이거 훈련. 고된 기간이었지만 전우를 믿고 스스로를 믿었기에 무사히 끝낼 수 있었던 시간들. 그들이 만드는 길처럼 장병들이 걸어가는 길 역시 항상 빛이 나길 바라본다.
네, 이제